안녕, 우리는 계원예중 일 학년 재학 중인 학생이야. 입시가 얼마 남지 않아 힘들고 많이 떨리지?
괜찮아, 다들 그래. 너희들이 가장 못하는 것 같지?
아니, 다들 그렇게 생각해.
뻥뻥하고 어깨 펴고 당당하게 화이팅해! 피아노과 팁! 첫 번째, 대기실에서 내가 제일 잘 친다 라는 생각을 해. 두 번째, 친구들 거 들을 때 아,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하기. 세 번째, 계원예중 나 안 뽑으면 손해다!
관현아 팁! 먼저 첫 번째, 입시 전에 한두 시간씩은 꼭 손을 풀어가기.
두 번째 팁! 입시 전에 꿀잠 자기.
세 번째, 연습을 그냥 무진장 많이 한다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십일 기 미술과 이혜진, 와.
이하일입니다.
와.
이천이십 학년도, 어, 이천이십일 학년도 십이 기 여러분, 화이팅! <laughs> 와.
환영해요.
환영해요. 자, 큐!
안녕하세요. 저희는 십일 기 한국무용과 조하나, 발레가 김지우입니다.
한국과 왕규,
와! 어, 십일 기 이제 입시 볼 텐데.
안녕, 안녕. 지금 하고 있어?
어.
자, 미술과 팁을 주겠습니다. 첫 번째,
쌤 말만 잘 들으세요.
네, 쌤 말 잘 듣고, 두 번째는 절대 절대 떨지 마세요. 이, 이 이곳에 들어오면 들어온 순간부터 노는 거라고 생각하십시오.
노는 순간 손이 이렇게 이렇게
어, 노는 순간, 어, 노는 순간 시험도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고 떨, 떨리니까 그냥 논다고 생각하십시오.
근데 이거는 시간 분배를 잘해야 돼.
시간 분배 팁, 시간 분배.
너무 길어. 안 그러면 이거 완성 못해.
시간을 최대한 자신이 제일 잘했던 시간 분배로 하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바이.
안녕.
자, 컷!
안녕하세요.
아니야.
어, 십일 기 무용과.
아까 했잖아.
그치?
<laughs> 계속해! 침!
영상으로 내.
무용과 팁을 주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로 어, 다이어트 꼭 해보고 시험 끝나고 막 먹지 말고 좀 조절을 해서 와야 돼. 큰일 나. 진짜로 첫날에 몸무게 재거든요.
네, 맞아요.
슈즈 벗고 재. 슈즈 꼭 벗고 재야 돼. 알았지? 어, 너. 저요? 일단은 입시장에 들어오면 떨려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니까 순서는 무조건 진짜 죽을 때까지 돌려야 돼. 어, 그쵸.
오디오 비어요.
방송사고.
엔지 아니야, 엔지.
어?
시험 볼 때 긴장하지 마세요. 긴장할 필요가 없어요.
개구리의 뇌에서 나온 긴장하지 마세요.
그중에서 어차피 몇 명은 떨어져요.
아, 나마다. 이거 내가 한 건데.
다, 다 붙을 수 있어. 힘내. 붙을 수 있어.
붙을 거라 생각하고 자신감 있게 하세요.
어, 절대로 부정적인 생각하지 마세요. 제발.
내가 여기서 짱이다라는 생각으로.
아, 그래.
그리고 입시 볼 때 다이어트하고 오는데 꼭 간단한 간식 챙겨오세요. 힘없어서 못해.
저는 저는 입시할 때 빠를 반대로 했는데도 붙었으니까 자신감 갖고.
진짜?
얘 빠 저는 반대로 했는데도 붙었어요.
저도 뻥기 반대로 했어요. 그, 그 신경 쓰지 마세요.
저는 순서 안 틀렸어요. 화이팅 화이팅.
예수 아니 아니. 어, 신경 쓰지 마세요.
오케이.
순서
화이팅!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하나, 둘, 셋, 화이팅!